나의 등불을 켜시는 주님. 시편 십팔 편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.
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은 다윗의 일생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.
정말 고난의 연속이네요.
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곤고함에 처했을 때 그들을 긍휼히 보시고 구원해 주십니다.
곤고한 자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죠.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간구했어요.
고난은 우리를 힘들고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가지만 이를 통해 우리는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주님만을 바라보게 됩니다.
하나님은 겸손한 자는 높이시고 교만한 자는 낮추시죠.
다윗은 골리앗과 싸울 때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갔습니다.
하나님의 이름으로 가자.
우리도 어려움이 앞에 놓여 있을 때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야 합니다.
통과.
후 기다리고 있었다. 고난의 시간차 공격이지.
골리앗을 물리친 후 백성들이 다윗을 칭송하자 사울 왕이 시기하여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.
방법은 하나.
다윗은 절망의 어둠이 다가올 때 하나님께 도우심을 간구하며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.
곤고한 자가 부르짖을 때 응답. 왠지 반복되는 느낌이야.
하나님께서 그를 긍휼히 보시고 절망으로 어두워진 마음에 구원의 등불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.
주님께서 어둠에 사로잡힌 마음에 희망과 생명의 등불을 켜주실 것입니다.